하고요. 왜냐면은 제 현지 댄서분들이 아니라서 너무 힘껏 춤을 막 추고 그러세요. 네. 그래서 저분들을 잠깐 잠깐씩 쉬게끔 해드려야 돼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랑 제가 대화할 일이 또 많지는 않을 것 같아서 앞으로 또 모르죠. 네. 한 50, 60대에서 세계적인 슈퍼스타가 될 수도 있죠. 네. 그때까지는 여기 계신 분들 다 살아계시길 바래요. 여러분 만나니까 너무 기쁘고 너무 떨리고 설레고 그래요. 딱 그 느낌만큼만, 그 수준만큼의 공연을 보여드릴게요. 네. 공연은 들려드리는 게 아니라 보여드리는 거예요. 그죠? 네. 그래서 너무 막 음악에만 집중하실 필요도 없고, 너무 막 그렇게 머리를 왜 저렇게 깠어? 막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집중하실 필요도 없어요. 네. 그냥 여기에 펼쳐진 모든 것들을 그냥 다 함께 그냥 느끼면 돼요, 여러분. 아시겠죠? 다시 안경으로. 다음 곡은 여러분들 너무 많이 사랑해주셨던 곡이에요. 저 reverb delay 조금만 더 주시겠어요?